클래스 체인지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현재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전설 인형 도전까지도 현재 이렇게 의뢰를 주신 상태고, 장비를 일단 먼저 한번 보면은 팔마투, 그 다음 뭐 칠악한, 오멸판, 마수부츠, 완력각반, 칠함장, 신요방해, 팔마망, 육견갑의 7T, 예, 현재 이렇게 나와 있고요. 축육푸기, 축칠검기, 축사용반, 오용반, 그 다음 바란카 족쇄, 사용사 팔찌, 그 다음 1룬에다가 충육수호, 그 다음에 육회복까지 현재 들고 있습니다. 자, 스킬 같은 경우는 일단은 영웅 스킬은 뭐 4개 일단은 체인지가 되고, 전설 스킬 왕카베 현재 하나 배워놓으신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명코 개수를 한번 또 보면은 명코는 현재 또 116만 개를 들고 있습니다. 본주님 같은 경우는 형님들 어차피 과금을 계속 하시는 분이거든요. 기사로 클래스 체인지를 넘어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데 혹시 형님들 생각은 어떠십니까? 그러니까 기사 가면은 사냥이 힘들어지는 건 있죠. 네, 지금보다 뭐 당연히 힘들어지는데 뭐 카베를 일단은 배우시고, 그 다음에 리커버리 아머 금화 배우시고, 명코를 일단은 지금 400만 개를 과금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조금 부담이 되긴 해요. 사실 전설 스킬 놀리고 싶으면은 넘어가는 게 맞고, 그게 아니면 그냥 무조건 신검에 있어라, 그게 정답이긴 한데, 이 명코를 400만 개를 과금하기가 사실 핵과금이 아니고서야 이게 조금 부담스러운 수치긴 하거든요. 명코 400만 개. 여기서 하면은 지금 뭐 우리 본주님 같은 경우도 요렇게 넘어가야 되는데, 영웅 스킬은 이게 보통 국룰이거든요. 영웅 스킬은 요거 4개가 국룰이고, 넘어가신다고 하면 이제 금화 배우시고, 금화에 리커버리 요거 2개, 2개 하면 500만 개. 일단 500만 개에다가 뭐 영웅 스턴은 배운다고 치고 최소 570만 개. 570만 개면은 지금 본주님 100만 개 있으니까 470만 개가 더 있어야 돼요. 그래서 470만 개를 이제 과금을 하실 거면은 저는 추천. 근데 470만 개가 조금 부담스럽다 하면은 그냥 신검 존버. 사실 정답은 없습니다. 정답은 없기 때문에 과금을 어떻게 하실 건지에 따라서 갈라지는 거기 때문에. 아, 470만 개 쌉 가능하다고요, 본주님? 아, 무조건 넘어가세요, 형님. 뭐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는 클래스 체인지를 하시기 전에 기사 스킬 북을 한번 검색을 해보시고, 있네. 쇼크스턴 베테랑 25,000. 25,000이면 형님들 이거 어떻게 해요? 가격이 괜찮은 가격이에요? 이게 명코가 70만 개가 들어간단 말이죠? 명코 70만 개냐 25,000 다이아 아냐인데, 아, 비싼 거라고? 한 2만 다이아 정도는 해야 됩니까? 그러면은 1.5까지는 사서 배우는 게 좋고요. 네, 2만 다이아 이상 넘어가면은 무조건 제작해서 배우는 게 더 싸다고 합니다. 네, 기사 클래스 체인지 하실 분들, 요렇게 또 꿀팁 하나 나가고요. 470만 명코 쌉 가능하면은, 네, 당장 뭐 내일이라도 뭐 잔금 치르시죠, 형님. 아, 잔금 치르는 게 아니라, <laughs> 아니, 뭔 소리야, 씨.
아, 죄송합니다. 말이 헛소리가 나오는데 잔금 치르는 게 아니라 클체 바로 가시죠 형님. 상점 장비 같은 경우는 일단은 7검기, 그 다음에 충육검기 요런 것들이 있고, 반지는 네 4반지, 티셔츠는 6T, 견갑도 6견갑, 축7검기를 받아서 7푸기로 바꾸십시다. 네, 그러면은 이게 또 이동이 가능하니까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클래스체인지 할 때. 자, 그러면은 네, 이제 대방에 뭐 TJ쿠폰, 마법인형 여기서 도전 한번까지 일단은 그러면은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웅 변신부터. 알겠습니다. 재물 넣고 전설 인형 합성 도전에 앞서 영변 재물 들어가겠습니다. 자, 눌러보겠습니다. 딱 많아요? 아, 자, 일단은 쳤습니다. 자, 크리스터 활이 일단은 뜨긴 떴는데, 자, 이게 또 7대 친다고 바로 또 뜰 수가 있거든요. 본주님 어떡합니까 이거 형님? 네, 오늘 갑니까? 영변도 쉽게 안 뜨는 건데 영변 일단 떴어요 한 방에. 오늘 무리해서 안 가도 됩니다 형님. 선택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형님. 아, 그냥 가라고요? 알겠습니다. 일단은 빠꾸 없이 본주님이 네, 가라고 하십니다. 전설 마법인형 합성 눌러보겠습니다. 자, 우리 본주님의 TJ쿠폰. 자, 과연 전설 인형을 손에 넣으실 수 있을 것인지. 자, 3, 2, 1, 가자! 오! <laughs> 오, 뭐야! 와! <laughs> 형님! 뭐야 이게! 와! <laughs> 이야! 소리 질러! 소리 질러! 바란카! 이야! <laughs> 야, 미쳤다! 우와, 씨! 우와! 와, 감사합니다! 야, 보주님, 야, 진짜 축하합니다! 결국 전변 전인 캐릭이 탄생합니다, 형님들! 야, 바란카면 이거 무조건 확정이지! 와! <laughs> 야! <laughs> 어떻게 두 개 다 뜨지? 자, 일단은 뭐 바란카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근치 1에 원거리 개피력 5가 올라갑니다. 와, 사비드. 아우, 너무 좋아. <laughs> 진짜. 혈맹 아지트 가서 확정하라고요? 알겠습니다, 형님. 자, 바로 확정 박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바란카 확정. 자, 근치 1%. 원거리 개피력 5까지. 야, 좋습니다, 형님. 오늘 그냥 완전히 그냥 한 방에 신분 상승. 야, 좋았어! 가자!
야, 이거 라인에서 스카웃 들어오겠는데 형님. 너무 쩔었다. 이거 멘트까지만 일단 볼게요. 이거 그냥 무조건 기사 클체 가셔도 완전 떡상이네. 바란카가 옵션이 되게 좋거든요. 근대모에 금명 오면은 사실 기사한테 딱이지. 빠따로 이제 때리는 이제 기사, 금명이 필요한 기사. 자, 바란카면은 1tier입니다. 거기다가 크리스터까지도 현재 컬렉션이었네요. 네, 컬렉션도 또 하나 추가됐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영변 같은 경우에는 지금 1페이지가 3페이지까지 찼습니다. 네, 3페이지까지 찼어요. 다이아 이거 있는 거는 네, 나중에 본주님이 각성을 나중에 하신다고 합니다. 근대모의 금명 오면은 진짜 체감 많이 되지. 값으로 뭐 환산을 한다면 1000만원짜리 인형이네. 1000만원짜리. 네, 제가 이 형님 거 많이 말아먹었어요. 네, 많이 말아먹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한테 계속 맡겨주셔가지고 진짜 전변전이까지도 진짜 다 뽑았네요. 전변도 제가 뽑은 거거든요, 이 형님 거. 우와! <laughs> 이거 기다린 거지. 야, 연두님이 바란카 카드를 획득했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네. 자, 보주님 다시 한 번 더, 네, 축하드리고요. 네. 그럼 이제 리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이거 보려고 기다렸어요. 이거 보려고. <laughs> 자, 네, 감사합니다, 형님. 베르에서 이제 리스 해볼게요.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오케이. 좋았어.